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동아일보 김선미 기자입니다. 저는 동아일보의 시크릿 가든이라는 정원 칼럼을 정원도시 서울을 통해서 정원이 일상이 되기까지 그동안 어떻게 서울시가 노력을 해왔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서울이 나아갈 건지를 이야기해보는 자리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서울 오세훈 서울특별시장님 모시겠습니다. 정말 오늘 귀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관객분들에게 인사 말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을 통해서 도시를 바꾸고 싶은 조경가입니다. 반갑습니다.
특별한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어떤 고민이나
그리고 사실은 한 15년 전, 20년 전에 디자인 서울 했던 거 기억나세요? 예, 그때 뭐 여러 가지 개념의 디자인 서울을 한다 해가지고 어지럽던 간판 정비하고 가판대 정비하고, 그리고 그때 그린 디자인, 생태 디자인이라는 걸 시작했습니다.
네.
서울은 다른 도시에 비해서 녹지 면적이 턱없이 부족한, 그러니까 녹색 공간이 많이 보이긴 해요. 그걸 녹시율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보이는 건 산이 많으니까 다니면서 녹색 공간이 보이는데 막상 내 생활권 주변에는 나무나 풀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생태 디자인을 한다, 그린 디자인을 한다, 이런 걸 굉장히 열심히 뭐 문화 디자인, 역사 디자인, 뭐 여러 가지 디자인을 하면서 그런 그 새로운 잔디를 많이 심고 꽃 많이 심고, 그리고 나무를 그때 100만 그루 더 심는다 그래서 결국은 다 달성을 했습니다. 5년 동안. 이제 그게 이제 양적인 푸른 공간의 증가였다면, 이젠 좀 질적으로 즐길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게 바로 정원도시 프로젝트고요. 그때 마침 이제 순천만을 오픈하게 돼서 제가 저희 서울시의 실국 본부장님들이 한 20, 30명 정도 되는데 한 10명 정도를 <laughs> 이끌고 저기 옛날에 개화기 때 신사유람단 어디 외국에 구경 가듯이 순천만에 전부 가서 하루 종일 그거 보면서 야, 이거 서울에다가 우리도 시도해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했던 게 2년 전입니다. 그 전까지는 지금 여기서 하는 이런 그 국제 정원 박람회 같은 게 없었고요. 그냥 조그마한 규모로 요 시설물 정도 면적 정도의 몇 개의 정원을 꾸며놓고 하는 정원 박람회, 그러니까 자그마한 아주 아주 아담한 사이즈의 정원 박람회가 있었는데, 그걸 이제 이렇게 큰 사이즈로 키우면서 본격적으로 정원도시를 향한 여정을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참 지금 생각해보면 여러분 시작 잘했죠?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뭐 굳이 설명을 안 드려도 이미 아까 생활 속에서 느끼고 계시다니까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굳이 분류를 하자면 이제 뭐 동행 매력 특별시가 서울시의 슬로건인 건 알고 계시죠. 동행은 약자와의 동행의 동행이고, 매력은 뭐 문자 그대로 경쟁력 있는, 그리고 뭔가 매력이 느껴지는 그런 왠지 와보고 싶고 여기 와서 살고 싶고 즐기고 싶고 한 그런 느낌이 드는 걸 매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매력 정원, 동행 정원 이렇게 나눠봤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군데군데 조그마한 땅이라도 전부 초록 공간으로 바꾸어서 사람은 아마 자연스럽게 자연을 보면 이렇게 좀 경계심이 풀리게 되고 느긋해지고 뭐 요즘 유행하는 말로 힐링하게 되고 그리고 왠지 마음의 위안을 얻고 휴식을 하게 되는 그런 본능적인 느낌을 느끼게 되는데, 그게 바로 이제 동행가든이라, 좀 매력가든이라면, 동행가든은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약자의 동행 개념을 굳이 넣지 않더라도 뭐 어르신들이라든지 보행 약자라든지 어린이들이라든지 장애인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런 불편함을, 어려움을 해소를 정원을 통해서 해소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제공하는 것. 거기에는 이제 그 정원을 만들고 가꾸고 관리하는데 이분들이 동참토록 해서 그분들이 그 과정을 통해서 치유의 어떤 기회를 가지도록 하는 것까지를 포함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매력 가든, 동행 가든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건 뭐 어려운 설명이고 그런 거 그냥 모르셔도 됩니다. 그냥 서울광장 오시면 잔디밭이 이제 쫙 깔렸는데 거기에 이번에 나무하고 이렇게 같이 섞어 넣어서 훨씬 더 실용적이고 푸근함을 느낄 수 있도록 바꿔놓고 주변에 나무 많이 심어서 그늘 만들어 놨거든요. 광화문 광장 2, 3년 전에 리모델링 했는데 그 나무를 많이 심어서 쉴 곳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서울 시내 곳곳에 걷다가 앉아서 휴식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에 지난 목요일 날 여기 오픈됐잖아요. 22일 날 와가지고 정말 보람을 느끼고 여러분께 자부심을 느껴도 좋겠다 생각한 게 앉을 곳이 많아졌습니다. 느끼셨어요? 예, 군데군데마다 작가정원, 학생정원, 뭐 기업들이 제공한 기업정원 가보면 앉아가지고 누르고 즐기실 수 있는 그 휴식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그중에서 재미있는 건 저쪽에 부산시에서 제공한 지방자치단체들도 이제 서로 품앗이를 하거든요. 하나 만들어놨는데 저쪽에 호숫가에 바닷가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 걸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 한가운데 의자가 하나 딱 딱 하나, <laughs> 딱 하나 놓여 있는데 그날 지나가는데 한 중년 여성분이 정말 푹 빠지셔가지고 거기에서 물멍이라고 그러죠, 물멍. 예, 물멍을 하고 계시는데 방해될까봐 제가 이렇게 가다가 쓱 돌아갔어요. 그런 일상의 작은 쉼표를 만들어 드리는 게 바로 서울시의 정원도시 프로젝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요즘에
의외로 피드백을 많이 주세요. 제가 걷다가 거리에서 혹은 엘리베이터 같은 데를 타면 잠깐 대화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때 대부분 이제 시정에 대한 이런 반응 같은 거를 접하게 되는데, 최근 들어서 아, 시장님 최근에 이 풀밭이 많이 생겨서 좋아요. 뭐 옛날에는 꽃을 막 많이 많이 심었는데 요즘엔 꽃 심은 게 좀 이뻐졌어요. 디자인을 시작했거든요. 예, 자연주의 정원이라고 해서 그 옛날에는 막 빨간 꽃, 파란 꽃, 노란 꽃 이렇게 막 그냥 양으로 승부를 했다면 요즘에는 자연스럽게 젖어들 수 있는 형태의 디자인을 시작했는데 혹시 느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거를 이게 자연주의 정원이다 이렇게 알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아, 이거 뭔가 달라졌는데 뭔가 자연스러워졌는데 이런 느낌을 받으시는 것 같아요. 저한테 그런 말씀 해주시는 분들의 숫자가 최근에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사실은 뭐 시민 여러분들의 반응보다도 제 스스로가 그런 기회를 자주 가집니다. 저는 퇴근할 때 남산을 통해서 퇴근을 합니다. 이제 시내에서 이쪽 저 한남동 쪽으로 넘어가는데 남산이 있는데요. 제가 개발한 산책로가 몇 개 있는데 그날그날 기분 내키는 따라서 남쪽으로도 가고 북쪽으로도 가고 뭐 올라갔다가도 가고 뭐 이렇게 하는데 하루 동안 사실 뭐 시장 업무라는 게 굉장히 복잡하고 스트레스도 많고 어떨 땐 속도 상하고 뭐 복잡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거기에 한 30분 걸으면서 퇴근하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싹 사라져요. 아까 우리 브라이언 씨도 그런 느낌을 느낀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저는 그래서 당신 취미가 뭐야 그러면 남산 걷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사실 남산은 뭐 정원은 아니지만 그러나 저한테는 정말 소중하고 귀중한 정말 가치 있는 정원, 공원으로서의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해줍니다. 저는 시민 여러분들도 일상생활에서 그런 기회를 좀 많이 가지실 수 있도록 해드리는 게 시장으로서의 의무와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많이 만들겠습니다.
사실 저 지금 그 대답을 즉흥적으로 바꿨는데요. <laughs> 바꾼 게 좋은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정원은 인프라다 얘기하려다가 정원은 친절한 야생이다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야생 자체, 자연 자체는 되게 저희가 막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좀 두려운 존재일 수도 있고 한 거거든요. 근데 정원은 그 중에 일부를 들여와서 굉장히 우리에게 친근하게 다가오고 편안하게 굉장히 친절한 형태로 있는 그 자연이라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정원을 즐길 때 예쁜 꽃에서 출발해서 그 이면도 더 관심 갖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정원은 친절한 야생이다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건 좀 되게 식상한 대답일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진심이니까 저한테는 조금 평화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는 일하면서 많은 스트레스도 받고 또 제가 한국에서 좀 거의 27년 동안 살면서 많은 일도 겪어봤고 또 뭐 이것저것 또 뭐 사기도 많이 당해봤고 하는데 진짜 이 정원, 그 자연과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면 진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뭔가 큰 숨을 들어 마시면서 정원과 함께 시간 보내면 진짜 큰 평화를 느끼면서 아, 아까 내가 느꼈던 건 아무렇지 않고 아무것도 아니고 이것도 진짜 지나가면서 아, 평화롭다. 이게 느껴져요.
제가 지금 객석을 봤는데 굉장히 공감하면서 끄덕이시는 분들을 제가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저희가 지금 계속 여기 있으면서도 제가 모르겠어요.
네. 예.
여기 계신 분들은 느꼈겠지만 제가 계속 계속 멀리 보고 있었거든요. 그 이유도 지금 여기 있으면서 제가 사실은 이번 주도 그렇고 그 전에 있었던 일들 생각하면서 최근에도 뭐 많은 일도 있었지만 제가 계속 푸른 거 보면서 여기가 되게 평화롭다. 이 단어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고 있었어요.
네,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위로라고 해볼까 하다가 좀 더 세게 말하려면 뭐가 좋을까 그래서 용서로 해봤습니다. 정원을 걷게 되면요, 모든 걸 용서받는 것 같아요. 하루 동안 무지하게 피곤하고 뭐 힘든 일 많았는데 아까 제가 남산을 걸으면서 퇴근하면서 모든 걸 다 풀고 집에 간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 성경 말씀에 그런 거 있잖아요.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런 그 구절이 있는데, 수고한 자들, 짐진 자들 전부 정원에 가면 모든 게 다 위로받고 모든 게 다 용서받는 그런 공간이 아닐까 하는 의미에서 용서라고 해봤습니다.
아유.